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 our lines crossed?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do you feel the same way? Maybe you don't wanna know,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If we don't feel the same way, then don't pretend that everything's okay. And don't string me along the way you do. Just let me get over you. Maybe you don't wanna know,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I don't wanna waste my time.
네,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삼랑진입니다. 지금 여기 근처에서 오늘 식사를 해보지 못했던, 어, 새로운 장소에서 식사를 했는데, 어, 여기 오리탕 집이에요. 그냥 길 가다가 뭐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따뜻한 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오리탕 한 그릇 먹고 이렇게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러 또 이렇게 삼랑진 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도로 노면도 되게 차갑고, 그래서 오늘은, 어, 트리플 R보다는, 어, 티맥스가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하기엔 더 좋지 않나, 어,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티맥스 가지고 나왔어요. 가는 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티맥스가 뭔가 빵이 되게 많이 커졌단 말이에요. 덩치가 덩치가 많이 커졌는데, 어, 옆에 지금 바람을 가를 수가 있는, 어, 윈드 가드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하나 추가로 달았습니다. 지금 티맥스 순정 부품이라서, 어, 진짜 딱 규격에 알맞게 정확하게 딱 들어가준 모습이 일체감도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손에 날아오는 바람을 이렇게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바람을 갈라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밥 먹은 곳에서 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카페가 하나 있는데, 어, 이 카페 같은 경우에 또 그리 멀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 코로나 때문에, 어, 요즘은 카페들이 다 안에서 장사를 잘 안 하잖아요. 대부분 다 이 테이크아웃 위주로 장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오늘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들어가서 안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여기 장소도 되게 추천을 드리는, 어, 카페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저희가 도착한 곳은 여기 어셈블 커피라는 곳인데 여기가 커피가 진짜 괜찮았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커피를 한잔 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께 카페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Wish that I could find the words to describe you now, as I'm lying next to you and the world goes quiet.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날씨가 춥네요. 일단 저희가 지금 들린 곳은 어셈블 커피라는 곳인데, 어, 여기가 이제 삼랑진 저번에 제가 들렀던 철교랑 굉장히 근처에 있는 장소입니다. 어, 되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없는 모습으로 보여가지고 저희도 뭐 되게 짧게 있긴 했지만, 어, 그래도 나름 뭐 잘 있다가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독특한 게 카페에 착석하고 이렇게 앉아 쉬었다 가는 게 안 되잖아요. 저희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걸 되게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거를 시키면은 여기 카페에서 잠깐 한 시간 정도 머물러 있다가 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또 빵은 안 돼. 근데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 식사 대용의 그 식품으로 이렇게 분류가 돼가지고 어, 샌드위치를 사게 되면은 잠깐 한 시간 정도는 앉아 있다가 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식사를 어떻게 <laughs> 보면은 두 번을 하게 된 거죠.
두 번을 하고 어, 이렇게 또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복귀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여기 어셈블 커피가 어, 되게 좋았던 게 뭐였냐면은 분위기가 되게 조용하고 이렇게 고즈넉한 느낌이 정말 물씬 드는 그런 카페입니다. 그래서 짧은 바이크 라이딩을 하면서도 또 이렇게 커피도 마실 수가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왕이면은 식사를 안 하시고 여기 삼랑진 라이딩을 하시면 저 카페에서 샌드위치랑 커피랑 이렇게 먹고 어, 돌아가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자동차를 제외한 어, 바이크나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커피값이 천 원이 할인이 된대요. 그래서 어, 우리같이 이렇게 바이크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어, 카페로 갈 만한 장소로 저기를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자, 여러분들 오늘은 티맥스 탄 모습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어, 앞으로도 티맥스와 이 트리플 R을 같이 운용을 하면서 어, 많은 영상을 담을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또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아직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면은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In a world where hope grows thin, you've completed me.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And the story left within tells me how to breathe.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all for you again.